건강 백 세 시대, 성경적 지혜와 삶의 원리. 서론 백 세 시대, 우리는 준비되었는가? 이십일 세기는 흔히 백 세 시대라 불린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인간의 기대 수명이 이천오십 년에는 평균 백 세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한다. 그러나 단순히 오래 사는 것 자체가 복일까? 장수는 건강이 뒷받침될 때만 참된 축복이 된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그의 날이 팔십 세라 할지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시편 구십 편 십 절. 단순히 나이를 더하는 삶이 아니라 의미와 건강, 경건이 함께하는 삶이 필요하다. 본 영상은 건강 백세를 위해 우리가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할 지혜와 성경적 통찰을 다루고자 한다. 일. 영양관리. 몸을 세우는 첫걸음이다. 현대인의 질병은 잘못된 식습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과식, 편식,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은 고혈압, 당뇨, 비만, 암 등 각종 질환의 원인이 된다. 균형 잡힌 식단. 곡류, 채소, 과일, 단백질, 유제품을 골고루 섭취해야 한다. 정제된 탄수화물 흰쌀, 흰밀가루보다는 통곡물과 잡곡이 혈당 조절에 유익하다. 단백질의 중요성. 노년기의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 매일 일지체중 케이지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다. 고기, 생선, 콩류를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중요하다. 절제의 지혜. 소금 과다 섭취는 고혈압을, 설탕 과다 섭취는 당뇨와 비만을 불러온다. 과유불급, 곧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권면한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음식은 단순한 생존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행위가 되어야 한다. 운동. 움직임이 곧 생명력이다. 운동은 건강 수명을 연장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다. 움직이지 않으면 굳는다는 말은 노년기에 특히 절실하다. 심폐기능 강화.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는 심장과 폐를 강하게 한다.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다. 근력 유지. 가벼운 아령, 맨손 체조, 계단 오르기는 근육을 유지하고 낙상을 예방한다. 유연성 확보. 스트레칭과 요가는 관절을 부드럽게 하여 활동성을 유지하게 한다. 성경은 육체 훈련의 가치를 인정한다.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운동은 영원하지 않지만 분명히 유익하다. 건강한 몸은 경건을 위한 도구이자 하나님께 드리는 산제사다. 삼. 수면 회복과 재창조의 시간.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과 영혼이 회복되는 은혜의 시간이다. 수면의 생리학적 가치.
깊은 잠 속에서 뇌는 기억을 정리하고 면역 체계는 강화된다. 수면 부족은 고혈압, 비만, 우울증을 악화시킨다. 수면 습관 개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야 한다. 취침 전 스마트폰, 카페인 사용은 줄이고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을 유지해야 한다. 시편 사 편 팔 절은 이렇게 고백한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참된 숙면은 단순히 환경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선물이다. 사. 마음관리. 기쁨과 감사가 보약이다. 마음의 상태가 몸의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스트레스와 우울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만성질환을 유발한다. 긍정적 사고. 감사하는 마음은 혈액순환을 돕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인다. 분노와 원망은 독이 된다. 기도와 말씀 묵상. 매일의 기도는 불안을 다스리고 평안을 준다. 말씀 묵상은 영혼의 양식이자 정신 건강의 비결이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은 말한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즉, 마음의 평안이 최고의 보약이다. 오. 공동체와 나눔. 함께할 때 강건하다. 노년기의 최대 위기는 질병이 아니라 외로움이다. 사회적 고립은 우울과 치매의 주요 원인이다. 공동체 생활. 교회와 가정, 이웃과의 교제는 삶의 활력소가 된다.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며 웃는 것은 최고의 건강 비결이다. 봉사와 나눔. 봉사는 자신에게도 에너지를 주고 삶의 의미를 부여한다. 나눔은 관계를 회복시키고 정서적 안정감을 준다. 전도서 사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함께하는 삶은 곧 장수의 지혜다. 육. 영적 건강. 경건이 장수의 비결이다. 성경은 영적 삶과 장수를 긴밀히 연결한다. 부모 공경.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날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효는 장수의 약속이자 사회의 근본이다. 하나님 경외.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잠언 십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지혜와 건강의 시작이다. 예배와 찬양. 영혼이 건강할 때 육체도 건강해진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한 노년은 흔들림 없는 인생을 만든다. 결론. 경건한 건강 백세의 길. 백세 시대는 우리 모두에게 열려있지만 아무 준비 없는 장수는 축복이 될 수 없다. 균형 잡힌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올바른 수면, 기쁨의 마음관리, 공동체적 삶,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적 생활이 건강장수의 비밀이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은 약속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어진 몸과 삶을 지혜롭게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건강 백세의 길이다.